발판.
아, 이거를.
야, 이거 삐스나에 반개짜리 둘 갈래?
엘로 형 끼워.
아, 내가 됐어.
근데 우리 전판 뛰어가지고 안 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오케이.
그럼 나 걸어갈래.
이번에,
야, 컨디에서 점프 보여줘, 한 명이. 컨디 척해.
됐어?
어?
잠깐만. 잠깐만.
디귿자 복받았다. 시작하자마자 디귿자 복받았다. 난간. 난간 하나? 삐롱셋, 삐롱셋! 존나 많다.
나 삐갈게, 나 삐갈게.
삐끗. 삐끗 스나다. 삐끗 스나야. 나 그냥 뺄게.
나 삐왔어.
이거 내가 리베 둘게.
오케이, 오케이.
A 둘 고정해봐.
이거 재생형 A 올래? B 올래?
가. 그래, 가.
아, 내가 1문스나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박스폭 하나 깔게.
어, 나 삐입고 보고 있는다, 그럼.
박스폭 무대.
내가 봤을 때 2층 아니면 A 올 것 같거든?
삐꾸.
삐입고?
나 그냥 나 버티는 식으로 할게, 나는.
아, 뒤에서 다 잘라줄게. 걱정하지 마라.
근데 원코스 나면 답 없는데.
그냥 무빙 치고 있어. 보빙 치고 있어. 2층에.
와리 2층 하나 더. 2층 셋.
삐꼬다, 삐꼬다.
2층 하나 더 다운. 2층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2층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나이스.
1기.
야, 다 왔어.
1기 다운.
삐꾸스나 하겠다, 삐꾸스나.
삐입고 스나.
삐꼬다.
정남미.
삐꾸야, 삐꾸.
삐꼬, 삐꼬, 삐꼬! 내가 죽었어!
잠깐만요.
내가 죽었어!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우.
나이스, 리베스나.
아니야, 이건 격자스나야.
오케이. 나 뒷 하나 깐다.
어. 관계 한 명만 봐주라.
아, 망폭, 씨발. 망폭. 나 일단 홀짝까지 붙었어.
야, 대학의 격자.
쏜다.
격자 다운. 격자 반샷. 다운. 나이스. 하나 다운. 어, 다 하나 더. 오, 대학 하나 더.
그리고 삐롱 있다.
이거니. 야, 달방, 달방, 왼쪽, 왼쪽. 나이스. 와, 씨발. 피백이다, 게이드. 나이스. 야, 신호야, 아, 재훈아, 좋았냐? 격자 필?
와, 어.
완배다, 완배.
호리코 왼쪽, 호리코, 정면 열었다, 호리코 정면.
형, 힘이 좋았다.
그냥 홀 막고, 삐롱 막아.
힘이 좋았어. 격자 따지고 이제 내가 이제 짧은 이제 어그로 끌어주고.
야, 호리코 왼쪽. 짝방, 짝방. 짝방 필.
나이스.
어, 잘해, 잘해.
Blue team win.
짧은 어그로 3, 4, 7?
아, 이번엔 오빠냐? 오케이, 오케이. 영준아들, 와리스나 같다, 전난스나 같다.
이거는
전난.
이거는 벙커 낚시다. 이거는 벙커 낚시다.
이게 짜, 나 녹디 낚시, 녹디 낚시, 녹디 낚시.
나 개끝에 있을게, 나 개끝에 있을게.
나 녹디 낚시, 나 녹디 낚시.
난간 안 쌓았다.
A 뛰면 내가 간다.
야, 삐롱 크리다. 나 이거 바로 A 갈게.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나 벙커 낚시 뺄게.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이거 근데 아예 안 여는 걸 수도 있어.
아니, 그 삐스나를 확인됐어야지 벙커 낚시를 확인 안 한다고, 이거.
대학사 다운.
나이스.
뭐야, 이거.
노클. 뭐야?
격자.
나 그냥 로프 하나 깔게. 아, 망토.
아, 못 피했어. 에이네.
뛰었어?
아니, 아니네. 보이기만 했어, 정면.
아, 이거 3mm 점프를 해. 어차피 스나 없잖아, 저기.
컨디 점프해. 정면 안 봐. 그냥 3mm 레이저 존나 싸.
머리 있다, 머리 있다.
야, 머리 하나, 머리 하나, 머리 하나 필.
머리 하나, 필.
머리 필. 머리 주석이 필. 머리 낚시자리 왼쪽.
머리.
녹광 쪽 말고 왼쪽 하나 있다. 갇혔다. 다운해. 야, 삐, 나무 다피, 나무 다피, 나무 다피, 나무 다피, 나무 다피. 2층 조심해, 2층 조심해. 2층 앵글, 앵글.
앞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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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창.
삐꼬 피반. 앞창에 삐꼬 피반. 앵글 낙하, 2기. 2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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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1기 필, 1기 필에 2기.
나이스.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1기 필이야.
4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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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기.
사기. 3개, 3개.
3기, 1기 필이야. 1기 필이야. 1기 필. 1기 필.
아, 설하는 줄 알았는데.
1기 필. 이제 설할 거야. 1기 필이야. 아이고.
벙커 포기봐, 벙커 포카, 벙커 포카, 벙커 포카.
벙커 폭발. 야, 중국의 사기야. 다운. 천천히 해, 이제.
상대 쪽이었다.
A 갔을 것 같은데, 설 먹으려고.
4기 아니야? 총상 아니야? 잘못 봤나?
아니야, 조심해 체킹하면서 가봐, 그래도 다.
총상 아니야?
아, 나 머리.
이거, 너 알아서 해, 그냥.
Bomb has been planted.
A살?
머리 쭉 찔러도 되겠다, 바로.
컨디 아니면 머더 자리 같은데.
아, 저기 헤드 안 터지네.
아, 호근이 머리 잘 까는데 하나만 터져라.
아,
Mission failed.
아, 바롱이 잘하네.
Red team win.
바롱이가 리그 때 잘해.
아, 3기 바로 녹였는데.
바롱이가 잘해.
바롱이 잘해.
아.
3기 바로 녹였는데, 이렇게 필치고. 4기 뭐야, 이거.
울벨라카하고 형한테 피 보내자, 이거.
나 가고 싶은데 다 갈라고, 이거.
<laughs> 이따 던져?
던져, 그냥.
오케이.
A만 막아봐.
대각 다운. 짝방들, 씨. 말 되냐?
야, 이거 B 가봐. 진짜, 지성아, B 가봐.
아, 그냥 빼고 한 마리 잡고.
나 삐 왔어.
A가, A 가라고.
아이씨, 삐 까라니. 이 형 진짜 많이 실수하네?
아, 나 A 가래. B 가래 했어?
어.
B랑 계속 클리어 전난해서 얘네. 얘네 A야, 무조건. 얘네 B가 안 되네, 딱 보니까. B 어택이 없어. 붙는 애가 하나도 없어. 야, B끝, 다운.
싫어 다운.
야, 에이스 다운 했다.
야, 이러면 BO도 아니었어.
A로 올 것 같은데, 그 삐세나 그대라.
그니까, 히로가 흰컨 붙을라 했어.
싫어가.
흰컨 붙을라 했어. 근데 이거 이제 할 게 없어. 4대3이면.
응.
스나가 뭘 해줘야 돼, 이 상황에선.
근데,
시로 빡쳤죠?
<laughs> 존나, 칼 들고 존나 뛰어오던데.
아, 뭐야, 이럴걸? 아, 마무리 풀패스네.
야, 뭐야, 전면 클리어?
나 일문박스나야.
어휴. 나 제 마이크 나만 안 들리나? 잠깐만, 마이크 테스트
나도 안 들려.
호군이 마이크 너무 작아.
해봐.
정면클, 정면클.
나 옆 사람이 말하는 거 들리는 것처럼 들려.
어, 맞아.
어, 정면들, 정면들.
나 쇼딘 볼게, 일문샷 볼게.
쟤는 바꿨어.
세포 까봐.
아뭐.
달방 필. 달돌이 A돌. 달방 파스 세대. P40, 30.
이럴 것 같은데. 삐꾸 사운드.
B입구 사운드.
2층 필. 하나 더.
야, B입구가 그럼 개피짜리다.
야, 망건.
<laughs>
2층 스나야, 2층 스나야.
나이스. 이제 삐꾸 아니었어?
시간 안 돼?
삐꾸, 삐꾸, 삐꾸.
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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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살.
시간 안 돼.
일개로.
시간 안 돼.
아, 맞다.
시간 안 돼, 친구들. 왜 녹화 안 써?
응, 구라야?
아, 너 때문에 빡쳤어. 아, 너 때문에 빡쳤어, 이거. 아, 이거, 아, 늦었는데, 커니?
그냥 해.
타이밍 줬어.
형, 쌍둥이 보자. 쌍둥이 보자, 우리. 할 게 없다, 우리. 할 게 없다, 우리 지금.
재미없어.
야, 홀조용.
그냥 나 잘 나가도 돼?
나와.
그래.
야, 하나. 나가지 마. 인선이야, 인선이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말라고.
그게 없지.
야, 아예 혼자 막는다.
알았어.
안 되겠다.
<laughs>
짧고. 아니, 나가지 말라니까. 나도 각이 안 좋아서 쏘는데, 바로. A폭 2개.
바닥 모른다 그랬어.
나 녹디 버로우야.
빼자. 씨, 빼자. 이거 들켰다.
이거 MIC 잘 안 들린다.
너무 늦게 재미없어. 아,
에코야?
나 백호로 바꿨어, 이번 라운드에. 모르고.
아니, 이런, 씨발. 진짜로? 이거 되나? 경고 1회 정도?
이번 라에 바꿨대요. 실수로.
이 형 습관적 바꾼 것 같은데? 대표가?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이거 다 삐가봐.
야, 이거.
김철이 형.
진행하자, 이거 어떻게. 일단 용남전 진행하자.
일단,
아, 이거, 백호라이트 쓰는 거 습관 때문에, 씨.
근데 총은 일단 안 쏘긴 했잖아. 아, 들기만 해도 실격인가?
아, 오케이.
들어왔다.
확인했어.
일기 하나. 다 다운, B 다 다운, B 다 다운.
뭐야.
보통으로.
늦었는데? 야, 머리. 머리 다운. 머리 다운이야. 쇼스나, 쇼딘스나.
쇼딘스나.
겹쳤다.
얘 쇼딘스나야. 연벽사 다운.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검플했어. 우리 바로 검플했어.
아, 이거 실격인가, 그러면?
몰라.
일단 형 바로 코앞에 다른 걸로 해, 다른 걸로 해.
뭐래?
바꿨어, 바꿨어.
뭐래?
일단 끼면 안 된대. 끼면 안 된대.
안 쓰기만 하면 된대?
아. 일단 끼면 안 되는 건 쓰면 안 된다니까. 자체니까 안 쓰잖아, 우리는.
아, 나 순간적으로 놀랬다.
나 진짜 심장 철컹했다.
아, 그러니까. 와, 나도.
와, 씨발.
아, 다행이다, 이거.
나 라운드 투제트 해볼까?
아, 진짜 잡았으면 좆됐어.
잘못했으면 잡을 뻔했잖아.
격자 카라리. 와, 이 새끼들. 아니야, 난 반개사 빼지 않아, 그래도. 야, 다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어! 아니, 나야, 나야, 나야.
아, 그래?
삐끄스나, 삐끄스나, 삐끄스나. 뭐야, 얘.
나 1문제 간다, 1문제 간다. 머리만 째봐.
나 반개사는 안 뺐어. 얘 격자인 하나도 없거든? A 조심해.
나 완전 일문벽이야. 나 일문벽이야.
일문벽 가고 백업 해봐. 나 와리스나 볼게, 안전하게.
이거 형이, 아니, 이거 진철이 형이 그냥 상벌에서 전날 폭대기 해줄래?
쇼다 있다, 쇼다 민선이, 쇼다 민선이.
와리스나 보고?
나 포 없어.
아, 나 와리스나 뺐어, 그냥.
아, 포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쇼다 민선이 있었다. 나 쇼딘만 째는.
야, 이거 내가 A 갈게, 그럼. 현우 뛰어와봐.
쇼딘! 쇼딘!
피 40, 머리 피 40.
머리, 머리깨, 머리깨, 머리깨.
머리? 또 반샷이야.
나우도 뗀다, 나우도 뗀다, 나우도 뗀다.
필이야, 필. 어디, 공탁이 세 번 반샷이야.
와, 나 총에서 이상한 거 나가.
나 칼이야. 일라 있었다면, 일했다면. 아니, 나 왜 동탁이만 만나면 반샷 뜨냐?
하하.
동탁이, 몸 존나 세.
용탁이, 그때 왕인 듯?
아니, 떡대 줬대, 동탁이. 죽질 않아. 야, 그냥 자유롭게.
오케이.
방개 둘 다운?
던질게.
아, 없네?
이 형 머리인데?
4호도까지. 얘네 A 셋이야. B 질러, B 질러. A 셋이야.
두 대. 하나도 한 대. 나 빠진다?
삼거리, 삼거리, 삼거리.
아, 컨디스나. 컨디스나.
아이고, B가린.
말해봐.
3기 아파트, 2기 아파트, 2기 아파트 필.
히로 피해야, 히로 피해야.
2기 아파트 필. 그리고 삼거리 앞창, 앞창.
히로도 피.
야, 일문벽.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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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아, 각을 안 주네.
야, 효근아, 효근아.
말해봐. 너만 말해봐, 이거나.
마이크 켜봐.
들려, 들려. 근데 너무 작아.
너 마이크 좀만 켜봐, 소리.
야, 호건아. 미안한데, 그, 스탠드 마이크가 거북이 목 해라.
됐어, 됐어, 됐어.
거북이 목 해라. <laughs>
아니, 이거 나 구속 30이야, 이거.
이번 라운드 그냥 재밌게 한다.
아, 이번 라운드 따자, 이거.
그래? 따고 놀자.
혹시 모를 것 같아. 야, 이거 2층 올라갈래?
맞았다.
2층 올라갈래?
콜.
A스나 혼자 2층 올라갈래? 그럼 이거 A 둘은 묶이거든? 어떡할래?
예, 이거 근데 이거 발방송 해가지고 아마 이거 2층 죽을 거야.
일단 시간 좀만 더 쓰자, 그럼. 30초에 가자.
아, 1분. 그래, 1분 치자.
이거, 꼴턴이, 그거 들고 가. 개급 뽑가.
어.
재생이가 개급 뽑가.
아니, 잠깐만요. 삐폭이 3개 다 빠졌는데?
아, 그래? 2층 갈래, 그냥?
아, 2층 가자? 오른층 가자, 뭐.
오케이, 오케이.
그냥 오락하자.
나 A 사운드 내가 줄게.
나 건들고 가?
몇 개 A? A 먼저 몇 개?
왼쪽으로 붙어주면 안 될까? 아이고.
다운.
근데 이거 발사운드를
이거 좀 빨리 갔어야 되는데. 나이스? 올라온 거 조심. 어. 2층이 너무 늦게 붙어갖고 너무 빨리 못 열었어. 까비?
말이 안 맞네.
어. 아, 반개, 반개, 반개! 아니구나, 시체구나.
아. 아, 씨.
차가 왜 이렇게 많나, 여기? 벙커 아니야?
야, 뭐야. 야.
나이스.
<laughs>
아, 이거 빨리 아웃코스 돌든가 하지? 1기 백창.
아, 점프가 왜 눌려?
아이고. 얘네 안 오겠다.
엠무슨 되잖아.
백창. 너 도는 것만 짤걸? 백창.
아기.
까비?
아, 일단 킬만 먹었어.
어, 나이스. 일라이설 따도 킬 안 될 것 같은데? 33kill 대 28kill 아니야?
그냥 우리 일하,
양각 가야 돼. 무조건 양각 가야 돼.
이라 따야 된다 생각해야 돼.
말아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아, 근데 나 앵글락 하려 했는데 강락됐어.
컨디스나.
아, 이거 패스 못해. 머리 앞으로 있을 것 같아.
A 빼고 무조건 와있어. 가지마. 얘네 거의 동탁이 미끼 쓴다니까?
아, 종탁이 밑에 쓰고, 풀싸움을 하니까.
이거 2층에 많이 붙는 거 개손해인 것 같아.
어, 그냥 바닥 위주로 붙자. 진철 혼자 붙고 바닥 내까자, 이거. 인철이가 혼자 그냥 2층 하나만 묶어준다 생각하고 하면 되니까.
얘 박스포커스를 할까?
이거 우리 코스 하면 안 돼, 그냥? 우리 코스 이거 쓰나, 그냥 이거.
오린코스 하든가. 1기폭 가지고 오린코스 하자.
어?
이거 우리 코스가 나은 것 같아, 진짜.
고고고고.
야,
1기폭에 오린코스 가자.
코스 약하더라고.
나 아코스 갈게. 나 폭대도 갈게, 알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1기폭 간다.
나 이거 쭉 간다.
붙어봐, 붙어봐. 하나, 둘, 셋.
어? 안 보여.
1.5, 1.5, 1.5.
이게 다운. 이야.
개끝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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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끝스나.
나 뺐다.
스나, 개끝스나, 개끝.
야, 앵글! 앵글!
앵글, 형.
앵글락 할까? 아, 야, 미안. 아, 나 이거, 나 총갈이었다. 미안.
1기, 3기, 1기, 3기, 1기, 3기.
이거 어차피 바닥돌이야, 형. 바닥돌이야, 이거.
아, 미안.
잡박디.
파파했다, 파파했다.
나이스.
라스트 1대1 스나.
맞다.
아, 이거 한번 들어줄게.
오, 풀었어.
해체! 아래 붙었다.
나 빡뛰어.
야, 5초 나가면 되네. 5초 나가면 돼요. 나가, 지금.
지금.
아이씨, 배. 킬막하네.
킬쌈인 거 알아, 킬쌈인 거 알아.
내가 방금 일부러 더 벌린 거 봤냐?
<laughs>
저거, 스나가 나 위치 봐서 각 벌렸다.
어떻게 할까?
나이스, 나이스. 스나 왼쪽 와 있네요. 서른.
소름 그 자체.
저 소름으로 일기 박스통 노리고 올게요. 들어오세요. 바롬씨.
들었어요.
머리 스나 보는데? 컨디 라프. 와, 얘네 페이크 줬대.
왜?
컨디 점프 시키고 머리 스나 보고 있어, 독방. 와. 야, 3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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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기, 2기, 2기 필.
야, 3, 야.
이승 찍을래?
2기 안에 1기 야, 피넷이야, 피넷.
내 뭐야,
클리어 나왔다.
와리크, 야, 아, 얘, 형, 이제 안 쏘는데?
한번 한다? 이렇게?
어, 해. 나이스,
하나 둘 해.
아, 야, 쪽지는데.
스나 두 개.
야, 그거 쪽지는데. 진짜.
와, 얘 백업 존나 빨라, A가.
되게 빨라, 진짜.
야, 이게.
와, 되게 빠르다.
어, 일로 따야 돼.
우리도 빠르게 밀자, 그냥.
아니면 그냥 천천히 아싸리 존나 천천히 시간 쓰자.
지금 우리 킬 동점이거든. 일라 무조건 우리 다, 어.
일라 따야 돼.
나 근데 나 풀라운드 풀데스야.
근데 우리 철장 찍었어?
그냥 오빠 다시 보기 있잖아.
아, 그러면 되는구나.
야, 이거 2층 작업해봐도 되냐?
해봐, 개끝일 거야, 아마. 근데 개끝방일걸? 개끝방이나 앵글 개끝.
B 바닥.
근데 우리 이거 A 한 번쯤은 가야 되지 않을까?
어, 이거 나 2층 작업하고 A 가자.
우리 그럼 애 붙어있는다?
이거 2층 클이거든? 대놓고. 자기 독사도 없어.
안 그럴 수도 있어. 안 그럴 수도 있어. 놓고 조심.
이거 어떡할래? ATT 한 번에, ATT에 B 2층 할래?
A들, B고,
뭐야, 끝났어, 이거. 실화냐?
어떻게 갈래?
그냥 이렇게 가자. A코 둘, A둘.
오케이, 오케이.
아니, B, B, 또 B 하나씩 가.
간다?
2층, 2층, 2층 하나.
2층 하나에 둘에 애 하나 가자.
오케이, 오케이. 2층 가자. 에이, 현욱이 붙어봐.
아, 내가 왔어, 내가 왔어.
아, 너가 붙게? 그럼 2층 둘에 A셋 가자.
아니, 그러면 늦어,
2층 폭 빠졌다.
나 이거 다 1거야.
그러면 늦어, 그러면 늦어.
나 2대 B구야.
가자, 가자. 간다.
오케이.
잠만, 잠만. 3mm 같아.
여기, 다운!
녹이스나! 나이스! 질러, 질러!
끄다고.
2층 다운, 2층 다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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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애기, 나.
여기 P70.
일기.
설대위, 설대위! 와, 시로 존나 잘 쏘는데?
존나게, 아니, 설대커니의 일기 쪽이었어.
얘네 둘. 원이도 아픈데?
시로랑 바롱이가 존나 잘 쏘네.
어, 둘이 잘해, 둘이.
야, 한 번만, 반홍아, 와라, 일로.
매치인데?
너무 놀았어, 언제 받았어?
우리 B가?
컨디.
아직.
B 가는 게 나은 것 같아. 얘네 A 백업이 너무 빨라.
우리 코치가 많아.
2만밖에 없지 않아?
얘네 A 포지도 둘이라서. 까비?
까비.
아예 잡았으면 몰랐는데.
어.
그냥 B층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아.
아, B층이 제일 나은 거.
그냥 원컷에 B층 가자. 시간 쓰다가.
아, 나. 아, 민성이 또, 씨. 왜 샷건 있어,
바닥에 힘실어, 바닥에.
바닥엔 싫다. 2층 하나에 바닥 내 가자. 시간
2층 어차피 안 싸워주니까.
바롱이가, 이거 보니까 바롱이가 방향 많이 들어온 거 약하네.
응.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시간 좀만 쓰자.
우리 1분 게임 하자.
아니, 그게. 아, 나, 진짜 저거 그냥 녹이는 거.
나 달바닥 좀 쉬고 있을게. 빨리. 나 달바닥 좀 쉬고 있을게.
나 난감해서 나 그냥 쉬고 있을게.
어.
아, 귀 아파.
야, 사운드 좀 하고 쉬고 있어.
나 진짜 숨어 있어.
진짜 이렇게 하다 홀라면 털려고.
나 홀라오는 거 보고 있어, 격자에서.
털려고, 나.
전난 체킹 자른, 체킹.
야, 달방은 봐줘야지, 씨.
달방 보고 있어, 현욱이가. 나 전난 나오는 거 째고 있는다.
얘네 클리어 안 나올 거야. 얘네 쏘가 있어갖고.
그냥 그럴수록 좋아. 머리만 아파, 얘네.
이게 녹화하니까 렉이 존나 걸리네.
벙커 낚시 없을려라. 벙커 낚시 에임 안 죽인다.
야, 이제 붙자. 이거 어차피 2층 없거든? 피드? 나이스.
A에다가 총.
게이드.
한 개 더 빠질 것 같은데?
점프 사운드 누구야?
우리 팀.
아, 샷.
야, 삐꾸. 아, 사운드, 씨돌. 아, 근데 이거 재승이랑 상관없어. 재승아, 너 그냥 A로 바로 돌려, 너.
오케이.
너 A로 바로 뛰어. 나 원컷 할게.
오케이. 여기 조심해.
2기까지 안 보이거든, 일단.
쏘면 가.
3기, 옆노포, 옆노포, 옆노포.
앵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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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글. 건이 다운이다.
어디야?
때려.
앵글 개끝, 앵글 개끝, 앞창 개끝, 앞창 개끝.
오네디야.
백창스나까지. 백창스나의 앞창, 그리고 2기.
이 새끼들 마우스 빡빡 하는데, 거의?
그니까. 마우스 빡짝한다.
아, 레드 더 땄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아.
들어가야.
야, 제발 한 번만 들이대라, 이것들아.
아, 그니까, 왜 이렇게 안 들이대.
아, 진짜.
아, 이걸 또 해야 돼? 아, 씨발, 이거 설레면 또 모르는데, 이러면? 우리 레드,
우리도 빡세게 하자. 동교 까동교.
빡세네.